안녕하십니까, 소인 동동이옵니다. 허허이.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인생게임 life is a game. 요게 이제 신규 직업 씨이오가 나왔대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출발. 씨이오가 되는 법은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중간에 이제 프리젠테이션 발표하는 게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very good nice 요게 나와야 된대요. 일단 회사원 되는 법은 다들 아시죠? 회사원 되는 법은 취미를 선택한 거에 대해서 이제 아홉 개를 먹으면 안 됩니다. 일단 반려견 요렇게 하나 선택해 보고요. 어, 귀여워. <laughs> 귀여워요. 요렇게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이오가 되기 위해 가보자. 가보는 것이야. 만약에 거기서 이제 very good nice가 안 나오면요, 어쩔 수 없이 다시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는 이제 요렇게 기타를 선택해보죠. 짠, 짠, 짜잔. 여기서 이제 아홉 개 먹으면 안 됩니다. 아홉 개 먹으면 안 되니까, 아, <laughs> 아, 친구 실패. 아홉 개 먹으면 안 돼요. 요렇게 피해 다니면서 한번 해보죠. 피해 다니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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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여기서 친구, 오! 오, 첫사랑. 오, 첫사랑이랑 됐네요. 신기하네. 와, 저번에는 진짜 계속 하려고 하니까 엄청 안 되더니, 오, 첫사랑이랑 친구가 되어버렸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제 무조건, 무조건 이제 바로바로 해야 돼요. 이제 나옵니다. 나옵니다. 여기서 복사기가 좋아요. 복사기. 그러면은 돈을 많이 줍니다. 돈을 많이 줍니다. 나왔다. 프리젠테이션. 여기서 제발, 오, 예! 이러면은 이제 바로 씨이오가 되는 겁니다. 오, 첫사랑이랑 결혼도 하고 씨이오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돈도 엄청 많이 주죠? 씨이오 이제 성공하면은 돈 엄청 많이 줘요. 여기서 이제 십 원짜리 요거 꽃 하나 사고요. 차는 안 사고 이제 돈 한번 최대로 쫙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첫사랑이 나올 것 같네요. 첫사랑은 이제 두 번 이상 연락을 해야 되는데 지금 두 번 이상 연락했죠? 충분히 이제 첫사랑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이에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이분들은 이제 다 통과를 하고 첫사랑이 나와줘야 되는데 첫사랑, 첫사랑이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첫사랑! 뜨드뜨드. 와, 첫사랑이랑 결혼했어요. 와, 대박. 여기서 이제 신혼여행까지 짜잔! 하하하, 요렇게 신혼여행을 갔다 오면은 이제 아이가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오, 좋아요. 일단 강아지는 나중에 선택하고요. 망망망망망망. 자, 이제 드디어 제가 씨이오가 됐어요. 에헴, 씨이오야, 씨이오야. 여기서 점프 계속 요렇게 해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도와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복사기를 도와줘야지 이렇게 돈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저 할아버지를 도와주시면은 이제 행복도가 내려가요. 어? 이거 누구야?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쟤 안기모, 안기모씨잖아. 어, 쟤 왜 나타나지? 와, 돈도 구구구구 됐어요. 와, 돈 구구구구 뭡니까 이거? 씨이오가 되면은 무조건 이제 대부분 거의 확률 높게 돈 구구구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와, 대박. 요번 판 진짜 깔끔했네요. 일단은 이제 동료들한테도 전화를 걸어주고요. 친구한테는 전화 걸 필요가 없어요. 친구가 부인이라 <laughs> 전화 걸 필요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가보죠. 아, 근데 이제 좀 있으면은 죽을 것 같네요. 아이고, 죽었다. 와, 과연 엔딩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과연 엔딩은 어떻게 나올지 과연 한번 엔딩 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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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엔딩은, 엔딩은 과연, 와, 요렇게 씨이오의 삶을 한번 살아봤습니다. 드디어 이제 엔딩이 나옵니다. 그는 부유한 회사원으로 살았다. 취미를 즐길 여유가 없었고 친구와 가끔 술 한잔 기울였으며 좋은 남편이자 좋은 아버지였다. 사람들이 야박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했다. 그는 내 사람들이 곁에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 아, 가족들한테 이렇게 잘해준 가장이었네요. 와, 강아지랑 이제 최고의 파트너래요. 와우, 대박. 꿈만 같았지. 내 집이 생기다니 말이야. 오호라, 늘 듬직하고 믿음직한 친구였지. 나도 배울 점이 참 많았어. 좋아요. 내 삶에서 가장 기쁜 순간을 하나 꼽으라면 단연 이때라고 말할 수 있어. 아하, 친구 역할도 아내 역할도 잘해줘서 고마워. 와, 인생 잘 살았네요. 아, 이거 최고의 엔딩이네, 이 정도면은. 와, 진짜 짱이죠? 몇 날 며칠을 밤새 고민한 보람이 있어서 내가 회사를 일으켜 세웠던 거야. 인정받으려고 맨날 밤을 지새웠지. 결국 저걸로 승진도 하고 씨이오가 된 거야. 와우. 추억이 새록새록하구만. 우린 서로 금세 친해졌었어. 와, 진짜 요번 엔딩이 진짜 역대급인데요, 이 정도면은? 와, 딱히 좋아하진 않았어. 재미삼아 한번 해본 것뿐. 음악은 이제 취미를 잘 안 해가지고요. 어릴 적부터 너는 무조건 나를 좋아해줬어. 내 덕에 정말 행복했다. 와, 대박이에요. 마지막에 이제 부모님한테 미련은 없어요. 괜찮은 인생이었으니까 라고 말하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요렇게 해보시면은 진짜 돈도 엄청나게 많이 구구구구 찍을 수 있고요. 이제 첫사랑이랑 신혼여행 가는 거 이제 다 했고 이제 씨이오까지 됐습니다. 와, 대박이죠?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예, 그러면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